안녕하세요 여러분, 르팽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뚠뚠입니다. 오늘은
오늘은 불닭
볶음면 큰 컵.
큰 컵으로 샀는데요.
아직 이제 해야 됩니다.
자, 요리하고 오겠습니다. 면이 익고 있어요.
찍었냐? 찍고 있냐? 어?
자, 텐텐씨가 다 됐고요.
네. 이제 이걸 넣어보겠습니다.
왜 안 떨어져?
그지 같은 새끼. 버리고 와. 버리고 와.
버리고 올게요.
네, 저는 따로 놓습니다. 왜? 아, 소스는 조금 묻습니다.
얘들아, 니네 그거 어디다 버리는 거니?
네? 여기요.
어디다 버리는 거야?
동현아, 왜 그래?
나 몰라.
거기다 버리면 안 돼.
네.
아, 그래, 여기.
그냥
좀 더 나가서 뭐 저기 하수도에다 버리든지 해야지.
하수 내버려야지.
옆에 있어. 그래서 그거 좀만 가면. 네, 다 넣었습니다. 소스 봤죠? 소스 다 넣었어.
아씨, 국물 아직 남아.
그래서 나 섞은다. 네, 전 소스 다 넣고요. 네, 르팽님은 지금 버리러 갔고요. 하수구에다. 여긴 냄새가 좀 뿌려서. 뒤에 다 보이나요? 어디 갔지? 르팽님? 아, 저기 있네. 가버렸나 보다. 저 오고 있어요. 왔냐?
가끔가다 콜 대박 그런 형을 만났어. 강현이.
다 넣어. 그냥 맘대로.
나 매운 걸 진짜 못 먹어.
나 다 넣었어. 증거. 니 방송 봐봐. 다 찍고. 토마토 케첩 냄새나? 토마토 케첩 냄새나. 맡아봐. 그지? 케첩 냄새나.
케첩 아니야 이거? 진짜 케첩 냄새가.
케첩이면은 왜 맵냐? 근데 불닭볶음면의 특징은 처음 먹었을 때는 안 매운데 끝에 너무 매워. 그지?
응.
이거는 여러분 이렇게 그냥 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뿌리는 겁니다.
좋아, 좋아.
너 이상해.
내 비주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저희 푸샤씨랑 텐텐이랑 저랑 찬찬이랑 유튜브 그룹을 만들 거예요.
비주얼 짱이죠? 어? 망함. 쓰레기 버리고.
어. 아, 너무 조금 넣은 것 같은데.
어?
아, 버리지 말걸.
왜 나와? 아닌 것 같은데?
아, 나 너무 조금 넣었어.
아닌데? 그거 있잖아. 갖고 와?
아니, 미쳤냐?
아니야, 그거 섞다 보면 돼.
아,
안 맵겠다. 좋겠다. 색깔의 차이. 이게 색깔 차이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
이거 아닙니까?
이게 저 겁니다. 이게 르팽님 건데, 치즈, 면?
어?
<laughs> 치즈 같아, 치즈. 야, 좀만 옆으로 와.
나 이거 너무 조금 넣어가지고 안 비벼져.
줘봐.
네.
내 거 좀 가져가면 되지. 그지?
한 입 먹었니?
아니? 좀 엄청 많이 비벼봐. 안 빨개져?
어?
안 빨개져?
응. 괜찮아. 뭐 어차피 물도 없으니까 괜찮아.
이만큼만 넣어봐. 그 섞어봐. <laughs>
미친놈.
여기 욕을 해요, 욕을. 이거 좀 되지? 그지?
어, 색깔 난다, 색깔 난다.
내 거보단 안 나지?
응. 네 개.
전 다 넣었습니다. 이렇게 기다려봐.
잠깐만요. 멈췄다고.
네, 이걸 매울까봐 이걸 3개 샀고요. 아, 그냥 쉬지 마. 그거 더 그러니까. 그치? 뭐야? 쉬지 마.
어. 너무한 거 아니야?
우선 조금 먹어보자.
어, 조금 먹어보자.
벌써부터 군침이. 리마고님이 이만큼밖에 안 넣네.
응?
딱 봐도 색깔이 리마고님이 이만큼밖에 안 넣네. 너 안 매워, 그거.
어.
한번 먹어봐. 너부터. 넌 안 맵잖아.
안 매워.
<laughs> 한번 이거 한번 먹어봐. 진심. 한번 해 먹어봐. 한번 <laughs> 먹어봐. <laughs> 한번 먹어봐. 아, 그렇게 하는 거야.
아니야.
맵지 조금. <laughs>
난 매운 걸 진짜 못 먹기 때문에. 나도 눌러.
겁나 매운가 봐요.
먹어볼래?
조금만 줘봐, 조금만.
그래.
아, 내가 가져갈게.
먹어봐, 한번.
이 정도.
아, 아파.
아, 맵다, 진짜. 여기다 다 넣고 치즈 넣으면은 진짜 안 맵다.
응.
나 그래서 할머니 집에서 다 넣어.
아, 이거랑 치즈볶이 섞으면은 맛있어. 맵긴, 조금 맵긴.
짜왕도.
<laughs> 좀 맵긴. <coughs> 좀 맵긴 하지만 별로 안 매워. 이거 넣으면 안 매울 것 같은데. 아이, 기침 나와. 아, 이만큼이나 남았습니다. 이걸 1분 안에 좀 먹을 수가 있어요. 아주 잘하면. 야, 그 어떤 3학년짜리 그 작은 컵을 1분 안에 먹었거든? 먹을 수 있어, 너?
야, 너 마이린 TV라고 알아? 마이린 TV 친구 되게 잘 먹어. 네, 여러분 긴급 속보입니다. 지금 텐텐 씨가 매운 거를 먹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
예. 하바네로가 더 맵다.
나 그거 먹고 싶어.
그거 매워, 먹지 마. 그거 니 먹잖아? 니 똥 쌀 때 너 똥꼬 아프다. <laughs>
방송 중이잖아.
진짜.
회 있는 것 같아. 얼굴이 나 다 넣어서 먹을게 그랬어 나도.
아, 이거 뜨거워.
아, 진짜 뜨거워.
<laughs>
맵긴 한데.
아까 많이 먹어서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. 빨리 먹자.
어? 야, 9분!
잘 먹어.
진짜 맵대요.
아, 죄송합니다. 이만큼밖에 안 남았습니다. 너는? 봐봐. 와, 나보다 많냐, 왜? 나는 한 번 먹을 때 많이 먹어.
성 빌어주면 저 사람이 왜 저래 진짜. 뭐 내가 어떻게 저런 생각을 못하고 저 사람 저런 생각할 수 있나 존나 존경스러운데.
그게 그런 사람들은 드립을 안 쳐. 재밌어 그냥. 내 캐가 진짜 내 캐를 못 쳤을 때 만들어주는 거야.
맞아. 어, 음.
딱 이렇게 진짜 무서워.
본인의
해 매워?
근데 뭐라 했지? 그 사람들이 왜 쓴다고 할 솔직히 아니야.
그래.
근데 뭐라는
솔직히 글을 왜 쓰는지 잘 모르겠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좀 그 캐가 너무 지루해.
어,
그냥 샤이니 딴 어, 야, 캐리랑 막상 야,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일주일 뒤에 커뮤니티 날 기대하지.
어, 아마 내 생각엔 하루 뒤에 뛴다고 지랄할 것 같아. 그땐 나도 같이 하려고.
제대로 뛰고 싶긴 한 것 같아.
어, 나도, 나도. 근데 재미가 없어. 너무 지겹지?
맞아, 사람들이 하루에 사흘 둘이 진짜 이렇게 올리기 전에 좀 이만큼 남아있는데 딱 올린 사람들 조회수 같은 거 아니면 막 퀄리티 보고 또 이만큼 줄어들고 한 샷 들어가면 모델 그거 야, 다 꺼져버려가지고.
뺐던 볼링하고 올게.
솔직히 하셔 들어가기 전까지 신난다? 아, 드디어 내가 허를 찌르는 거야.
어,
여기서 제대로 진짜 화이팅 나 새끼 야.
맞아.
다시 하자.
아, 우리들 좀 처음 색깔 탈출 느낌을 내. 우리 뛰는데 이렇게 처음 뛰었던 데가 착착했고 나머지가 다 탈주했잖아.
어.
그건 이유를 알 것 같은 게 뭐냐면 우리가 계속 처음부터 탈주 얘기만 계속 한 거야.
너 먹어, 반. 나도 다 먹어?
탈주 얘기를 금지어로 시키고 조금은 느끼긴 해. 탈줄 알았어 말았어.
팔찌 얘기를 금지시키면 팔찌 얘기를 하겠지. 팔찌 얘기를 금지시키면 그만 뛰자고 얘기를.
해봐.